안녕하세요. IT 정보 전달하는 다올입니다. 요즘 통신요금 줄이려고 알뜰폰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더 줄일 수 있는 방법? 바로 결합 상품이죠. 이걸 놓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SK브로드밴드에서 출시한 알뜰한 결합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SK브로드밴드에서 출시한 알뜰한 결합 상품은 이번 연도 3월 11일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알뜰한 결합, 어떤 상품인지 알아봐야겠죠? SK브로드밴드가 이번에 출시한 알뜰한 결합 상품은 SK텔레콤망을 사용하는 알뜰폰과 SK브로드밴드의 인터넷이나 IPTV를 결합 시 요즘 가족 결합과 동등한 유선 할인을 제공하는 상품입니다. 그럼 가입 기준도 한번 살펴볼게요. 살펴보기 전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입 기준 하나는 인터넷 신규 가입 후 1년 이상 약정인 고객은 개통 후 30일 이내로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인터넷을 기존에 사용 중인 고객은 약정이 만료된 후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고 약정이 남아있는 고객님 경우엔 알뜰한 결합 가입 이력이 있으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IPTV도 가입 조건이 있는데요. 결합할 수 있는 요금제는 이코노미 이상 가입이 가능합니다. 가입 방법도 살펴봐야겠죠. 먼저 결합 상품을 이용하고 싶어도 SK브로드밴드를 사용하고 있지 않으면 가입할 수 없겠죠. SK브로드밴드 인터넷이나 TV 상품 가입을 원하시면 저희 펭귄통신 1577-6361로 문의하시면 가입 상담할 수 있고요. 이미 SK브로드밴드 상품이 가입되어 있으시고 알뜰폰과 결합을 원하신다면 SK브로드밴드 유선 고객센터에서 가능하고요. 대표 번호는 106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가입할 수 있는 알뜰폰 통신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현재 기준이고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KB국민은행의 리브앤모바일, 큰사람 커넥트의 이야기 모바일, 유니컴즈의 모빙, 토스의 토스 모바일, 아이즈비전의 아이즈 모바일. 현재 기준으로 이렇게 5개의 알뜰폰 통신사와 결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결합 혜택인데요. 100메가 가입 이용 시 4,400원 할인, 500메가는 11,000원 할인, 1기가는 13,200원이 할인이 됩니다. 여기에 TV 상품 할인이 1,100원이 더 있는데요. 인터넷과 TV 상품 이용 중이시라면 할인 요금에 1,100원씩 더 추가 할인이 되는 겁니다. 오늘은 SK브로드밴드에서 출시한 알뜰한 결합 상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인터넷 TV 가입 상담 어려우시다면 펭귄통신 1577-6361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진 안 바래요. 그래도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